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의 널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감염병의 여섯 가지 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는데요. 혹시 기억하시죠? 자, 보시면 병원체, 자, 병원소, 탈출, 그다음에 전파, 침입, 그 다음에 신숙주의 감수성. 이거를 우리는 병원체 또 감염병의 여섯 가지 고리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우리는 전파에 대해서 배우실 겁니다. 자, 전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접촉에 의한 전파, 또 하나가 간접 접촉에 의한 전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직접 접촉에 의한 전파의 대표적인 게 비말 감염이죠. 그렇죠? 비말 감염 있고, 그 다음에 수직 감염도 있습니다. 자, 뱃속의 아기한테 엄마가 갖고 있는 병이 내려가는 거죠. 이거 우리 수직 감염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직접 전파가 있어요. 자, 직접 전파의 대표적인 게 혈액이요. 혈액. 그래서 에이즈 환자에게 주사를 놓다가 그 다음에 그 주사바늘 갖고 나를 찔렸어. 예, 그런 경우는 우리 직접 전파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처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전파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거를 우리 직접 전파고 직접 접촉에 의한 전파에 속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간접 접촉에 의한 거는 매개체가 존재하는 겁니다. 자, 근데 매개체가 살아있어. 그러면 이거는 활성 매개체라고 표현해요. 자, 매개체가 살아있지 않아. 그러면 이거를 비활성 매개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활성 매개체는 또 다시 둘로 나뉩니다. 우리 파리 아시죠? 파리가 더러운 곳에 딱 앉아. 그러면 파리 몸에 병원체가 묻거든요. 그 빙 날아서 내 입에 와서 막 비벼요. 그러면 그 파리 몸에 있는 게 나한테 떨어집니다. 그 파리, 파리를 우리는 기계적 전파라고 표현해요. 자, 반면에 모기도 있습니다. 모기는 일본 뇌염에 걸린 돼지를 모기가 쭉 빨아요. 그러면서 몸 안으로 슬쩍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모기가 나를 물어. 그 모기 몸 안에 있던 병원체가 내 몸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는 생물학적 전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활성 매개체는 다시 둘로 나뉘는데요. 자, 공기, 물, 식품, 토양 이런 것들을 우리 몽땅 꺼서 뭐라고 그러냐면 공동 전파체에 의한 전파라고 표현합니다. 조금 어렵죠? 그래도 외우셔야 돼. 공동 전파체에 의한 전파. 그러면 요거를 뺀 나머지를 뭐라고 하는데요. 요것도 조금 어렵습니다. 개달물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자, 개달물은 뭐냐면 환자가 만졌던 손수건, 환자가 만졌던 손잡이, 이거를 내가 만진 거야. 그리고 내가 걸리는 거죠. 하여튼 그 환자가 만졌던 손수건, 이거를 개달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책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직접 접촉에 의한 전파, 간접 접촉에 의한 전파. 자, 직접 접촉에 의한 전파는 요거 뭐였었어요? 기억나셔야 됩니다. 비말 감염. 그리고 태반 감염. 아까 제가 수직 감염이라고 표현했어요. 똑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직접 접촉에 의한 거, 혈액 접촉, 체액 접촉 있고, 아까 체액 접촉에는 상처를 통한 접촉, 이렇게도 똑같은 의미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간접 접촉에 의한 전파, 활성 매개체, 비활성 매개체. 자, 활성 매개체는 다시 둘로 나뉜다 그랬죠? 자, 보시면 팔이 나오네요. 기계적으로 병원체를 운반한다 라고 표현했고, 요게 기계적 전파입니다. 병원체가 매개 곤충 내에서 성장이나 증식을 한 뒤에 전파된다. 모기가 그렇다라고 표현했고, 요게 생물학적 전파입니다. 그 다음에 비활성 매개체요. 자, 보시면 물, 공기, 식품, 우유, 토양을 제외한 것이라 그랬어. 결국 환자가 만졌던 손잡이, 환자가 만졌던 장난감. 이걸 우리 뭐라고 해요? 계달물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조금 어렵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 공기, 식품, 우유, 토양, 이걸 몽땅 묶어서 우리는 공동전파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섯 가지 고리 중에서 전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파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영의 널스토리였습니다.